So baby, let's try something new. Let's make tonight the weekend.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Got no reason not to celebrate. Baby, I just don't wanna wait. Tonight's the weekend. I don't wanna wait. I don't
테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저번에 현대 소나타 LF 그 다이캐스트 이번에 좀 연식 있는 국산차 다이캐스트 모델을 데려왔어요. 요즘 들어 좀 연식 있는 국산차 모델을 데려오는 이유가 솔직히 좀 이때 당시는 좀 그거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때 당시 같은 경우는 요즘 국산차 다이캐스트랑은 다르게 웰리에서 정식 라이센스를 받아 생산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나온 것보다 오히려 완성도 측면에서는 이게 훨씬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 웰리에서 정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생산된 국산차 다이캐스트를 수집해 보신 분들은 웬만해서 다들 아실 겁니다. 오히려 지금 것보다 이때 당시 나왔던 게 오히려 완성도 측면에서는 더욱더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케이스도 보시면요, 아크릴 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국산차 모델이 이렇게 아크릴 케이스가 되어 있지 않은데 이때 당시 모델은 이렇게 아크릴 케이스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현대 싼타페 DM 이 다이캐스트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 시작해 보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현대 싼타페 DM 이 다이캐스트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현대 싼타페 DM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다 clear parts로 마감을 해줬어요. 오히려 지금 나온 국산차 다이캐스트보다 오히려 이때 당시에 나왔던 모델이 진짜 퀄리티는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걸 느끼는 이유가 진짜 이때 당시에는 웰리에서 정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생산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나온 모델보다 완성도 측면에서는 오히려 이때가 더 뛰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전면부만 두고 봤을 때도 확실히 느껴지시죠? 이런 헤드램프 parts 디테일, 이런 헤드램프도 다 clear parts로 마감을 해줬을 뿐더러 라디에이터 그릴의 이런 현대로고 재현이나 라디에이터 그릴 parts나 안개등이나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측면부의 바디라인 또한 역시 SUV만의 그 둔탁한 바디라인을 그대로 재현해줬어요. 역시 SUV 특유의 그 둔탁한 바디라인이나 이런 door catch나 이런 5 spoke wheel이나 이런 주유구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tail lamp도 다 clear parts로 마감해줬죠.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 로고 printing이나 이런 single twin tip 배기팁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저번에 제가 비디오를 찍어서 보여드렸던 현대 쏘나타 LF랑 똑같이 이 모델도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으니 이제 한번 내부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현대 싼타페 DM 이 다이캐스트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역시 내부 퀄리티가 상당히 훌륭해요. 확실히 이 내부 퀄리티 측면에서도 진짜 요즘 나온 국산차 다이캐스트보다 오히려 이때 당시 생산된 모델이 진짜 완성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완성도 측면에서 봤을 때 요즘 거는 좀 어딘가 2% 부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최근에 구입했던 모델들도 솔직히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진짜 어딘가 실내 퀄리티가 그리고 완성도가 옛날에 비해서 좀 떨어진다 생각합니다. 오히려 웰리에서 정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생산된 국산차 모델에 비해서 좀 실내 완성도는 떨어지는 건 좀 아쉽다 생각해요. 그래서 오히려 이때 당시 국산차 다이캐스트가 오히려 좀 개인적으로 더 좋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때 당시 나왔던 국산차 모델이 좋게 보이는 이유가 웰리에서 정식 라이센스를 받았기 때문에 내부 마감도 깔끔하게 줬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스티어링이나 계기판, 그리고 센터 fascia나 기어 노브 디테일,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순정 시트로 디테일하게 해줬어요. 이런 시트도 순정 시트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을 뿐더러, 그리고 한번 조수석도 보여드리죠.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이런 대시보드 디테일이나 이런 실내 마감도 깔끔했고, 그리고 시트도 역시 순정 시트로 디테일하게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현대 싼타페 DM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요즘 나온 국산차 모델보다 이때 당시 나왔던 게 오히려 외장재 마감이나 내부 마감까지 전반적으로 좋았다 생각해요. 그래서 외장재 마감은 요즘 거랑 큰 차이는 없지만 그 차이가 어디서 느껴지시냐? 내부 마감입니다. 확실히 요즘 나온 국산차 모델은 좀 내부 마감이 이때 당시 나왔던 모델에 비해 조금은 떨어지는 감이 있는데, 오히려 이때 당시 나왔던 모델은 오히려 웰리에서 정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생산된 모델답게 내부 마감은 정말 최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현대 싼타페 DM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짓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 다이캐스트 또 한 가지 다른 색상 버전도 데려왔으니 그 리뷰도 조만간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